으...
소용없다.
어? 뭔가 이상한데?
두두팝토이!
기대된다.
기대된다.
재밌겠다.
재밌겠다.
이리 와.
신난다.
아?
기분 좋아.
어? 정말 대단해.
갖고 싶어.
좋았어. 시작하자.
어? 와우!
헤이.
나한테 맡겨.
한번 해볼까?
좋아.
변신!
출발!
이야!
어?
아이고, 머리야.
어어.
내 차례군. 변신!
유후! 한번 해볼까? 간다. 쉬운걸.
정말 대단해.
훌륭해.
각오해라.
웃기는군.
예.
덤벼라!
기대된다.
으...
소용없다. 싱겁군.
말도 안 돼!
멋있다.
아,
아하!
Oh yeah! 좋았어. 날 이길 순 없다. 웃기는군.
아,
가소롭군. 어? 뭔가 이상한데? 없어졌어. 어? 이럴 수가.
Oh, yeah!
아, 잘 잤다. 말도 안 돼.
자, 받아.
아,
한번 해볼까? 파괴해라!
아하!
에? 보통이 아니군.
나한테 맡겨. 어려워.
실패했어. 어떡하지?
함께 공격하자!
그거 좋은 생각이야.
공격!
받아라! 해냈다!
에? 안 돼!
웁스,
미안해.
괜찮아.
정말 대단해. 부러워.